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의류 소매점을 운영하는 정모 씨는 장기간의 경기 위축으로 소비시장이 얼어붙자 지난 사 년 전부터 시간이 흐를수록 가게 운영은 매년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합니다.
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옛날에는 뭐 하나 사러 와서 몇 개씩 사는 손님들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몇 개 사러 왔어도 하나를 사기 위해서 벌벌 떠는 손님들이 많아요. 돈이 정말 옛날같이 되지 않아서 또 있는 돈을 보태서 옷을 또 해와야 되는 실정이기 때문에.
정부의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과 경제측정 통계국이 발표한 현저한 경기활동 둔화 시기를 불경기로 규정합니다. 한인은행 관계자는 경제통계국의 자료를 볼 때 국내 경기는 이천구 년 유월까지 불경기였으며 현재는 믿기 어렵겠지만 호경기로 평가되고 있다고 말합니다. 경제가 회복 국면에 들어와 있다고 하지만 일반 기업과 소비자들에게는 아득한 이야기로만 들립니다.
경제 전체의 어떤 그 배경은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은 느껴지지만 아직 개인이나 사업체에게까지 돌아올 만큼 그러한 가시적인 단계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. 이것이 지금 이천십이 년 초반에 우리가 볼 수 있는 미국 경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재미 중소기업협회는 전국에서 중소기업과 식당, 세탁소 등을 운영하는 스몰비즈니스 업주 천여 명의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협회 관계자는 대부분의 회원들이 지난 삼, 사 년간 업체 규모와 종업원을 줄이고 있으며 업무를 거의 쉬지 않고 있다며 한마디로 마음의 여유가 없다고 말합니다. 그동안 한인 업주들에게 불경기 타개책으로 이구동성으로 제시된 방법 중 하나가 시장 확대와 주류 시장 돌파입니다.
이 세도 지금 젊은이들이 학교 졸업하고 취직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이 그렇게 일 세분들하고 같이 조그만 비즈니스에서 협력해서 비즈니스를 하시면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경제 전문가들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냉철하게 판단해 시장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한다고 한인 스몰비즈니스 운영자들에게 조언했습니다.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.